안녕하세요. 저는 석촌호수에서 바를 운영하고 있는 이동규라고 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위스키, 칵테일, 그런 술 이야기들하고 1인 바 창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채널을 만들게 된 계기가 있는데요. 저희 가게에 오시는 손님들 중에 본인들도 나중에 꼭 이런 바를 갖고 싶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그거 관련된 이야기들을 제가 아는 선에서 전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제가 그동안 위스키 및 주류, 그리고 바에 쓴 돈만 해도 아마 수억은 될 거예요. 바를 운영한 지는 이제 2025년이면 4년 차고, 그 간에 이제 운영하면서 느꼈던 장단점, 그리고 다시 창업을 한다면 이렇게 할 텐데 라는 아쉬운 점들을 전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이 지금 너무 작아서 구독을 안 눌러주시면 다시 찾아오시기가 좀 힘드실 거예요. 그냥 지나치시지 마시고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시작은 이제 바에 대한 이야기로 채널이 운영이 많이 되겠지만, 이제 나아가서는 적은 돈으로 나만의 가게를 가지시려는 분들, 뭐 1, 2인 이제 가게 정도, 그리고 적은 금액으로 브랜드를 만들고 싶으신 분들께 유용한 창업 정보, 마케팅 정보하고 사업하시면서 이제 여러 가지 상황에 맞는 마인드셋 관련된 이야기도 다루려고 합니다. 사업에 도움이 되는 책들도 추천을 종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저에게 이제 제안하고 싶거나 연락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놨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